왕호응 일일 육효 LV 가방은 언제 도착할까? 이것은 제자가 나에게 물었던 사례이다. 여자친구에게 줄 LV 가방을 해외에서 대리 구매한 뒤 국제우편으로 보냈는데 언제 도착할지 점쳤다. 계묘년 을묘월 기축일 계유시 순공 오미에 수풍정이 산풍고로 변하는 괘를 얻었다. 부모를 용신으로 삼았다. 부모가 양현하였으며 발동한 효인 부모 자수를 용신으로 삼았다. 지난해의 태세로 화하였으니 우편으로 보낸 가방은 신상품이 아니라 구형 스타일이다. 응엄 세효 술토가 발동하여 부모 자수로 화하였고 변효가 자일에 해당하니 실제로는 갑오일에 수령하였다. 이것은 자수가 일진과 합하였기 때문에 합은 충에 응기함으로 갑오일에 도착한 것이다. 이것은 또한 육효 부모 자수가 합하는 곳에서 충을 만나니 응기한 것이다.